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중요한 성질이 뭐가 있었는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등식에 두 가지 성질이 있어요. 첫 번째, 2는 2다라고 하는 게 있다 봅시다. 그럼 이건 참이잖아요. 그죠? 일단 이 등식이 참이면 그 등식의 양변에 무엇을 더해도 그 참인 속성이 유지된다. 다시 2는 2다라고 하는 등식이 있을 때 더하기 1 더하기 1, 양변에 1을 더한 거잖아. 그러면은 이것은 무조건 참이다. 왜냐? 일단 등식이 참이었고 그전 등식이 참이었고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해줬으니 그거는 안 봐도 참이다 이겁니다. 안 봐도. 제가 조금 흥분했네요. 워낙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자, 좀 차분하게 해볼게요. 자, 두 번째 성질, 3은 3이다. 역시 참인 성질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등식의 두 번째 성질이 뭐냐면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해도 같은 수를 곱하면 그 등식은 무조건 참이다. 예를 들어서 3은 3에 뭘 곱하냐면 제가 2를 한번 곱해볼게요. 이렇게 만약 왼쪽에만 곱하면 6이잖아. 여기는 오른쪽 3이고 그럼 참이 안 된다 이거예요. 참이 유지되게 하려면 어떻게 된다? 같은 수를 곱해줘야 된다. 이렇게. 그럼 6은 6 나오니 이전 등식이 참이었고, 그리고 등식이 올바르게 같은 수를 곱해줬다면 그렇게 나온 등식은 무조건 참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예제를 통해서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이 문제가 있어요. x는 플러스 2라고 할 때 이게 뭐냐? x 플러스 플러스 2가 뭐냐? 이거를 풀 때 x는 플러스 2니까 x에다가 플러스 2를 넣어서 플러스 2 더하기 플러스 2를 계산해서 플러스 4다 라고 푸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물론 그렇게도 풀어도 되지만 어떻게 푸는 문제냐면 x는 플러스 2다라고 하는 등식이 있다 치자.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이거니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지금 x가 있는 요것이 요거와 똑같아질까? 어때요? 지금 플러스 2만 차이가 있잖아. 그죠? x는 있고 플러스 2만 차이가 있으면 그러면 요걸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떻게? 등식의 참인 성질을 유지하면서 요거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플러스 2만 있으면 되잖아. 그래서 여기다 플러스 2를 해줘야 돼. 근데 플러스 2를 여기다만 해주면 등식이 망가져 버려. 어떻게 해야 돼요? 등식이 참인 성질을 유지시키기 위해서는 플러스 2를 똑같이 더해줘야 된다. 그러면 x 플러스 플러스 2가 되는데 이것이 뭐냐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우변을 읽으면 돼. 플러스 4다. 그죠? 이렇게 찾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자, 이 예제를 보겠습니다. 비슷해요. 역시 x는 마이너스 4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4를 넣어서 푸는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푸는 문제가 아니라 일단 등식이 이렇게 있다 치자. 이 등식은 조건에 의해서 참인 거예요. 그죠? X는 마이너스 4다. 근데 얘를 무엇라고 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X 플러스 마이너스 4이 뭐냐? 이거를 찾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하냐면 이 주어진 등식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요거를 만들어질까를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마이너스 3만 있으면 되겠다. 여기 x가 있으니까. 대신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3을 더해주는데 마이너스 3만 더해주면 왼편에다만 더해주면 등식이 성립하지 않게 되니까 어떻게 한다? 양변에 마이너스 3을 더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양변에 왼쪽에 마이너스 3을 더했으니 우변에도 마이너스 3을 이렇게 더하자 이겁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4가 있었죠? 이렇게. 그러면 이 값이 뭐냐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냥 우변을 읽어주면 됩니다. 마이너스 7이다 라고 이렇게 등식의 성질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